다니엘 금식기도 15일째입니다. 이사야 58장 6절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압제받은 사람을 놓아주는 것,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니냐. 아멘. 다니엘 금식기도 제15일째입니다. 당신은 무슨 이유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왜 금식을 시작하셨습니까? 시급한 문제와 영적인 갈증, 개인적인 사정과 이유는 다를 수 있습니다. 비록 출발점은 달랐다 할지라도 목적지는 같습니다. 금식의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이사야서 58장은 목적지로 가는 바른 길을 제시해 줍니다. 이사야서 58장 6절에서 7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말해줍니다. 그것을 네 글자로 요약한다면 바로 이웃사랑입니다. 즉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고 먹거리를 나눠주고 구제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이웃사랑이며 그것이 바로 금식의 목적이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마태복음 18장 18절, 바로 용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멍에의 줄은 무엇일까요? 베드로 사도는 이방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모세의 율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예루살렘 신도의 주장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왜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메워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나 자신도 완벽하지 못하면서 우리는 얼마나 가족과 이웃에게는 완벽을 요구할 때가 많은지요. 나 자신에게는 은혜의 법을 적용하면서 이웃에게는 율법을 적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금식은 그 율법의 멍에의 줄을 풀고 은혜의 삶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압제받는 사람들을 놓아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죄의 권세와 압제로부터 사람들을 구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란 단순히 밥을 굶는 것이 아니라 용서함으로 서로에게 자유를 주는 것입니다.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식합니다. 나의 본성은 은혜가 아니라 율법을 고집합니다. 그래서 금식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기에 금식합니다.
나누기 위해 금식합니다. 다니엘 금식 15일째, 우리는 지금 금식 GPS를 따라 잘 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도착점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만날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과 치유와 회복과 건강과 형통, 그리고 무너진 공동체가 다시 재건되는 것을 볼 것입니다. 이 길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간 길입니다. 모세, 다윗, 느헤미야, 에스더, 에스라, 다니엘, 존 웨슬리, 캘빈, 마틴 루터 등등 이루 셀 수 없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금식 GPS를 따라 걸어갔습니다. 그들은 무너진 공동체를 다시 세웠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금식 GPS를 따라서 잘 가고 계십니까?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내 상처가 빨리 나을 것입니다. 내 의를 드러내실 분이 내 앞에 가실 것이며 주의 영광이 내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이사야 58장 8절입니다. 주께서 너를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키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물처럼 될 것이다. 너희 백성이 해묵은 폐허에서 성읍을 재건하며 대대로 버려두었던 기초를 다시 쌓을 것이다. 사람들은 너를 두고 갈라진 벽을 고친 왕, 길거리를 고쳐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한 왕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사야 58장 11절 12절입니다. 금식 가이드입니다. 계속 수분을 보충을 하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십시오. 주님의 임재하심이 여러분이 어딜 가든지 느껴지실 것입니다. 찬양을 하면서 마음에 와닿는 구절이 있을 때까지 흥얼거려 보십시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완벽을 요구하는 것이 왜 멍에를 지우는 것일까요? 왜 은혜만이 사람을 온전히 세울 수 있을까요? 내가 율법이 아닌 은혜로 대해야 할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기도 포커스입니다. 자신이 용서받았음을 믿고 감격한 사람은 용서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깊은 상처를 주기에 용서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주님께서 어떤 대가를 치르시고 나를 용서해 주셨는가를 묵상해 봅시다. 용서받았다는 감격이 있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는 감정이라기보다는 내게 진 빚을 탕감해 주겠다는 의지의 결단입니다. 용서해야 할 사람들은 사람들을 다 용서하는 기도를 합시다. 그들을 풀어줄 때 나도 그들로부터 자유케 됩니다. VIP와 함께하는 가정교회 부흥에 위한 카톡 합심 기도 제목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셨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1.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악에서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셔서 일하시는 성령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감정, 언행과 태도와 관계 속에서 주님 없이 내 마음대로 하고 내가 하나님 되어 살았던 나의 모든 죄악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한 자에게 주시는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3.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번 부흥회를 통해 큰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기도로 준비하고 최우선하여 부흥회에 참석하게 하옵소서. 부흥회를 방해하고 훼방하는 어둠의 영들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4. 기도하고 섬기는 VIP가 이번 부흥회 첫날부터 초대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진정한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5. 최영기 목사님에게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을 주셔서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큰 은혜를 받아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약교회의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번 부흥회를 통해 목자 목녀님들의 가정과 일터를 축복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모금과의 관계, VIP와의 관계에 막힌 담이 없이 영혼구원과 제자 만드는 사역에 새로운 도약이 있게 하옵소서. 7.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영력, 지력, 체력, 영적 리더십을 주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옵소서. 8. 이번 부흥회를 통하여서 또 준비하면서 성도 개인과 가정, 직장, 사업장마다 복에 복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형통과 기도응답을 경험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목장과 예배 현장에 코로나19와 변이 바이러스로부터 차단되고 보호되게 하옵소서. 9. 이번 부흥회 때 아래에 76명의 VIP들이 초대되게 하옵소서. 강경자, 강세호, 강영구, 강은주, 강희재, 고주영, 김경아, 김경희, 김계태, 김남석, 김도영, 김미순, 김영민, 김옥주, 김용기, 김지영, 김진수, 김희영, 나은진, 노범진, 목선정, 문수아, 박건삼, 박문자, 박순옥, 박영감, 박예영, 박예은, 박윤경, 박정혜, 백승훈, 범유진, 서미덕, 성경문, 송기한, 신승우, 오민수, 윤병옥, 윤여진, 윤지수, 이가온, 이건우, 이경애, 이건미, 이미옥, 이미정, 이병창, 이상민, 이상천, 이순례, 이유진, 이종준, 이준옥, 이지연, 이춘희, 이태호, 이향숙, 이호선, 임강, 제2엄마, 정미진, 정민서, 정순복, 정슬기, 정옥기, 정일기, 정희나, 조영숙, 조영자, 조영준, 차정미, 최규영, 한호승, 홍선우, 홍순옥, 황종순. 만왕의 왕이시고 교회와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성도를 위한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엘세이버 목장 김반석 VIP를 집에 초대해서 교제할 수 있길, 승진 대길 VIP 백승훈, 구은의 갑상선 호르몬 수치 비타민 D 수치가 회복되길 VIP 박예은 한호승, 박샘나 아빠 박영관 아빠 친구 강영구군이 부흥회에 참석할 수 있길 VIP 박영관 강영구. 태국 목장입니다. 정태훈 편두통 없이 3주 되도록 VIP 김남석, 구세범 목 어깨 통증 완치되도록 VIP 김영민, 이주의 좋은 자취집 구할 수 있도록 VIP 이지연, 이상일 가족들 2주간 자가격리 잘 마치고 어머니 건강하게 치유되도록 VIP 강희재. 인도네시아 목장입니다. 이미연 부정출혈이 치유되어 없어지고 자궁 용종이 자연 탈락되도록 VIP 이미혁 정슬기, 이승미 5월 한 달 동안 취미생활을 찾고 우리 가족이 코로나로부터 보호받도록 VIP 성경문, 김나래 감사나눔 목장 톡방에 올리기 VIP 정민서 김지현, 남아공 목장입니다. 이소연 VIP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겨서 6월 저 부흥회에 꼭 참석할 수 있도록 VIP 임강, 호수정 부흥회 준비 기간 동안 기도와 말씀으로 좋은 마음의 밭이 준비되도록 VIP 정희나, 주승민 배우자 만날 수 있도록 VIP 오민수, 조화 목장입니다. 최길병 5월 회사 일정 많은데 업무 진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VIP 이상민, 임원장 VIP 박정혜 부흥회에 초청하게 하소서. VIP 박정혜, 양수연 24일부터 출근하는데 업무 잘 적응하고 선생님들과 좋은 관계를 시작하도록 VIP 정희나 오은성 드로잉 실력이 더욱 늘어날 수 있도록 VIP 최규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금식의 목적지를 향하여 한 발자국 다가서게 하옵소서. 금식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늘문이 열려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이 부어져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이웃까지 나눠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주셨던 그 큰 은혜를 하나님 이웃 사랑으로 나타낼 수 있게 하옵소서. 내가 기도하는 VIP들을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 초청되게 하시고 말씀 듣고 예수 영접하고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영혼구원의 역사 있게 하옵소서. 부흥 강사인 최영기 목사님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놀라운 전환점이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 가운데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목장과 교회가 부흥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